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한국자전거정비협회 회원사를 소개하고 있는데 늦은 밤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도착한 데는 부천의 통통통 자전거입니다. 한국자전거정비협회 이사 3기 이사로 임명이 돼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통통통 자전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야, 오케이. 들어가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하고 살아도 아, 열정만큼은 남들보다 많구나.
네. 요게 정비가 전문적이어서 이렇게 많이 액세서리랑 있습니다.
<laughs>
이게 이제 타노스 아모나, 그 다음에 팻바이크 타이어도 있고, 그 다음에 엘파마 이런 로드 자전거도 있습니다. 전기 자전거만 하는 게 아니고 킥보드, 전기 자전거, 자전거의 모든 게 있는 바로 여기는 부천의 통통통 자전거입니다. 그리고 요 리프트도 있어요. 리프트. 전동 리프트가 있다는 거는 전기 자전거 정비할 때 무겁기 때문에 정비가 잘 어려운데 이런 부분도 있어서, 미니벨로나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오셔서 서비스 받으시면 됩니다. 그죠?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laughs>
이상 통통통 자전거였습니다. 감사합니다.